안녕하세요, 일루입니다. 짜잔, 와우, 드디어 왔습니다.
유애나
4기를 위한 특별한 이제 MD 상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품을 받았는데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출발! 우선 첫 번째 이렇게 카드를 주는데요. 포토카드 이렇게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13주년, 오, 디자인이 참 예뻐요. 요거 제가 되게 많이 기대를 했던 제품입니다. 요거 탑구라고 하죠. 탑구. 조금 뭐 지났나? 아닌데. 뭐 탑스타 꾸미기인가? 이렇게. 뭐야, 왜 안 나와? 나와라. 나와라. 오, 되게 뻑뻑하게 들어있네. 아, 얘도 이렇게 약간 두께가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사자, 그리고 요 가운데 유애나 마크 코에, 그리고 지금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가? 요렇게 걸 수 있는 걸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포토카드를 넣는 건데, 포토카드 종류는 보시면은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오호, 마음에 드는 걸 이제 여기다가 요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넣고 이제 다니면 됩니다. 뭔가 나와 함께 계속 같이 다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요런 거를 많이들 가지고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스티커를 가지고서 이제 요쪽 이 겉에 거에다가 이제 꾸미면은 됩니다. 하나 붙여볼까? 이렇게 열어서 뭐를 해볼까? 그렇지. 오, 아, 이렇게 떼면은 얘가 투명색으로 떨어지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카드는 이렇게 잘 안 빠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빼야 되냐면 계속 털어서 빼야 돼. 오, 이렇게 하면 되고, 요거 이제 꾸며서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볼 제품은 요거. 이거는 이제 키링입니다. 차키에다가 이제 끼우는 형태로 되어 있는 MD 상품인데 되게 꼼꼼해. 안 열려. 자, 요렇게 키링. 오호, 아까 요 사자가 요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키를 꽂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만의 특별한 거, 여기가 열리게 되어 있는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잘 안 열리는구나. 짜잔. 어우, 엄청 뻑뻑해. 아이유 유애나 13주년 새삼스러운 우정 아이유애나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오, 엄청 지금 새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뻑뻑해요. 오, 그리고 생각보다 광택이 어우 장난 아니야. 막 반짝반짝. 오호. 이거 딱 들고 다니면은 유애나구나 알 수 있듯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메모리북입니다. 메모리북. 이거 다 치워. 아이고, 메모리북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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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가 접혀져 있는 형태죠. 근데 피면은 짜잔, 와, 엄청 예뻐. 오호, 다양한 사진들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렇게 앞에 디자인이 있고, 그리고 당연히 뒤에도 이렇게 사진들이 있죠. 어우, 다양해. 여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관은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펴놔야겠지, 예쁘게. 여기 라일락 라일락 이렇게. 그때 사진 막 찍었던 거 유튜브에서 봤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메모리 북과 요 키링, 그리고 요 탑북 꾸미기, 요 탑북 꾸미기는 제가 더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요 유애나 MD 상품 한번 같이 봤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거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